네, 공주님들 내가 다 설명할게요. 사실 저도 공주예요.
잠깐, 뭐?
네, 바넬로피 본 슈이츠 공주요. 아름다운 슈가러쉬를 다스리고 있죠. 되게 유명한 곳인데 처음 들어보나 봐요. 당황스럽게.
어떤 공주이지? 말해봐.
어떤 공주요?
마법의 머리카락 있어?
아니요.
마법의 손은?
없어요.
동물 친구들이랑 말이 통해?
아니요.
독사가 먹었니?
아니요.
저주는?
아니요.
납치돼서 유괴됐어?
아니요, 괜찮아요. 경찰에 신고할까요?
아니면 너도 바닷속 마녀랑 거래를 한 거 아니야? 아름다운 목소리로 인간 다리와 바꾸겠다고 말이야.
아니요, 말도 안 돼. 누가 그런 짓을 해요?
그럼 진정한 사랑의 키스는 해봤어?
저 아직 어리거든요.
아빠랑 사이가 안 좋아?
난 엄마도 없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마찬가지야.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질문 하나. 사람들이 너한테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면 크고 강한 남자가 필요하다고 했니?
네, 그거랑 뭔 상관인데요.
그럼 공주가 맞네.
공주가 맞아.